자, 한농화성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죠. 현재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 정도 하고 있고요. 자, 소형주인데 종목이 사상 최고가 삼만 천팔백오십 원, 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해지는 종목입니다. 최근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이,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자, 지금 주봉을 보시게 되면은 계속 여기 저항선이 있죠. 이번에 전기차, 전기차 배터리 화재 소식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저항을 돌파하고 나서 전고점 삼만 천팔백오십 원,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달이었습니다. 한 일 년 사 개월 전에 사상 최고가 삼만 천팔백오십 원을 다시 한번 경신을 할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일봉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연초에 삼월 달에도 한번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고 만 삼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최근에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한번 상승할 때 탄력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이고요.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고체 관련주 대장주인 한농화성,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할 때 한농화성이 사조 육천억 규모 전고체 배터리 핵심 소재 개발이 부각되면서 이제 게임 체인저 꿈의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의 대장주로 우뚝 섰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사월 달에는 한농화성이 꿈의 배터리 전고체 이십조 원 투자에 엘지와 전해질 공동 개발 부각이 됐었고, 그리고 이십삼 년 칠월 삼일 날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 파일럿 라인 가동, 자, 전해질 개발 국책과제 기업 부각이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주가가 어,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날에는 이수화학, 한농화성, 음, 전고체 배터리 예타 통과에 강세. 자, 그리고 같은 날 꿈의 배터리 기술 예타 통과, 한농화성 상한가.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육일 날에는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배터리 샘플 출하 소식에 핵심 소재 개발 부각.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S, 삼성 에스디아이 꿈의 배터리 에이에스비 양산 계획 공개, 핵심 소재 개발 부각 상승세. 자, 삼성 에스디아이와 이렇게 끊임없이 연결이 돼 있는데요. 국내 전고체 배터리 선두주자는요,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국내 일 위 전고체 배터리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칠 년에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관계사인 이제 한농화성이 전고체 배터리, 이게 소형주죠. 그렇기 때문에 소형주기 때문에 상한가도 잘 가고 굉장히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전 세계 일 위, 세계 일 위 전고체 배터리 개발 기업은 일본 기업이죠. 일본 기업의 자, 도요타, 도요타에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 세계 일 위 기업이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에서는 국내 일 위는 삼성 에스디아이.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관계사가 이제 한농화성. 자, 이렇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이슈가 되면은 이제 한농화성이 주가가 상승하는 거죠. 전기차 배터리, 꿈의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가 최근에 이슈가 되는 이유가 아시다시피 전기차 화재 소식으로 인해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이슈가 되는 거죠. 왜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꿈의 배터리라고 부-, 불리고요. 그리고 이제 주행거리가 늘어나고 늘어나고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리고 화재 발생이 거의 제로에 가깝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행거리 늘, 늘어나고 거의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거리가 가능하고 충전 속도 한 시간도 안 걸리고요. 완충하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리고 화재 발생도 굉장히 낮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과 화재 발생 이런 거 다 잡아가면서 만드는 배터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어, 국가 사업으로 보면 됩니다. 이 전고체, 전고체 배터리 사업은 국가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 이 화재라는 이런 재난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고체 배터리는 국가 사업으로 지정해서 계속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자, 한농화성 관련된 기사 한번 볼게요. 팔월 십구일 오전 다섯 시 장 시작하기 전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전기차 화재 공포, 전고체 배터리 등 이차전지 반등 모색. 장 시작하기 전에 나온 기사인데 일 분봉 보시면은요, 시간의 상한가를 이미 갔었기 때문에 갭이 좀 크게 떴습니다. 십오 퍼센트 갭이 떠서 시작했고요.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대까지 상승했습니다. 자, 뭐 시초가에 십오 퍼센트 갭이 떴지만 십오 퍼센트 갭이 떠서 시작했지만 그래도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장 초반에 시초가에 잡으셨다면 뭐 한 약 팔 퍼센트 정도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뭐 단타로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종목인데, 어, 갭이 십오 퍼센트나 떠서 시작했기 때문에 일반 개인들은 좀 초가에 매수하기가 좀 어려웠겠죠. 자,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한농화성 다음 기사를 한번 볼게요. 배터리 제조사 공개, 이차전지주 투자 심리에 일부 영향, 정부 내달 전기차 안전 종합대책 발표, 외국인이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자, 배터리 제조사별 전기자동차 차종별 현황입니다. 세계 일 위 기업이 중국의 씨에이티엘이죠. 그리고, 어, 세계 이 위 기업이 엘지에너지솔루션. 근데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중국, 중국 이 내수에서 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게 세계 일 위고요. 중국 내수를 빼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자, 전기차 화재 공포 확산 속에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 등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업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주는 한농화성입니다. 한농화성. 국내 전기차 제조사의 배터리 정보를 공개토록 공고한 이후 삼 거래일 동안 배터리 삼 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모두 오름세를 보였다. 또 이차전지 소재 및 장비업체인 한농화성, 씨아이에스, 이브이 첨단 소재 등도 급등했다. 이 종목들 말고 레몬이라는 종목도 있죠. 레몬이라는 종목이 지난주에 상한가를 한번 갔었죠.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김대준 연구원은 전기차 화재 소식 사고로 인해 전해, 액체 전해질 배터리로는 위험성을 줄일 수 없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면서 전고체 배터리는 일반적인 이차전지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구성 요소가 모두 고체로 이루어져 있어 액체 전해질 대비 높은 안전성을 보유한다고 전했다. 이렇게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이 전고체 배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행거리도 늘어나고 충전 속도도 현저하게 빠르게 충전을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안전, 자, 안전성이 최고입니다. 화재 발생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전기차 화재 관련주 이제 한농화성 주가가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역사상 최고까지 돌파를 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농화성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렇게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세력주 눌림목 단기 수익 종목 준비를 했는데요. 평균 한 삼십 퍼센트씩 수익을 봅니다. 한 삼 일 정도 보유를 하고요. 자, 공일공에 구공육오 팔칠공육 이 번호로 세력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로 세력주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쁜 직장인분들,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매매 준비를 했고요. 이제 바쁘신 분들은 장중에 주식 창을 못 보잖아요. 모니터링 할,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매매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삼십 퍼센트씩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드릴 테니까 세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으로, 어, 문자로 종목 추천 드리도록 하겠고요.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셀리드라는 종목, 이 종목이 대박이 났었죠. 자, 이렇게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고 반등할 때 매도하고, 이때가 칠십일 퍼센트 수익 상승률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눌릴 때 매수하고 다시 한번 슈팅 나올 때 매도. 자, 이때 상승률이 눌림목 구간에서, 어, 상승 슈팅 나온 구간까지 하면은요, 백삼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어, 코로나 관련주, 코로나십구 치료제 관련주였죠.
셀리드라는 이 세력주, 어마어마한 세력주입니다. 거래대금이 이 셀리드라는 종목이 시가총액이 한 천억 정도 하는 소형주인데요. 거래대금이 하루에 뭐 천칠백억, 천오백억, 천사백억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졌고 사 거래일 연속으로 상한가를 가기도 했고, 이때도 이 거래일 연속으로 상한가 가고 나서 거래 정지가 한번 됐습니다. 너무 어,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거래 정지가 풀리고 나서도 상한가를 갔었죠. 자, 이렇게 세력주는요, 한 달에 한두 번씩 나오고, 그리고 이런 세력주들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공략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아끼는 제자분께서 이렇게, 어, 실전투자 대회 오천만 원 리그에 나가가지고요, 이렇게 상장을 받았습니다. 자, 이 위 입상을 했는데요. 자, 오천만 원 대회 나가서 이 위를 했고 수익률이 무려 이백구십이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해서 자, 이 위를 했습니다. 또 제가 아끼는 제자분께서 이렇게 상장을 받아서 저한테 이렇게 인증을 해줬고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 날에 받았던 상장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어, 이런 자료들을 보여드리는 이유가요. 제가 현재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입장하시게 되면은 육 개월 차부터 어, 삼천이백만 원씩 매달 매달 제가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게 되면은 아무리 주식 초보자라고 하더라도요, 육 개월 이후부터는요, 저런 실전 투자 대회 나가서, 어, 입상을 하실 수 있는 실력자가 되실 수가 있고, 어, 육 개월 이후부터는 웬만한 전문가 이상으로 주식을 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백만 원 가지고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만 원 프로젝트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어, 텔레그램 방은 평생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 여기 공일공 구공육오 팔칠공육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클릭해서 입장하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 당일 단타 종목 두세 개씩 드리고요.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리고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립니다. 자, 투자금 백만 원만 가지고 시작하시면 되고 일 개월 차에서 오 개월 차까지 백만 원 가지고 삼천이백만 원까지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에 실력 검증이 되고 여러분들 시드가 늘어나는 거죠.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육 개월 차부터 시드 삼천이백으로 고정을 하셔서 매일 매달 매달 삼천이백만 원씩 수익금 챙겨가셔서 육 개월 차부터 경제적 자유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아무거나 매수하고 뇌동매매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뇌동매매 이렇게 자주 하다가는 오히려 더 큰 손실을 발생이 되고요. 깡통 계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절대 이런 매매 하지 마시고요. 시장이 나에게 떠먹여주는 확실한 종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린다. 그러다 보면은 확실한 종목 나올 때 비중 베팅 매수를 해가지고요. 이때 수익을 실현하고, 자, 이런 식으로 기다리다 보면 확실한 종목 나오고 확실한 종목으로 수익 실현하고, 그러다 보면 육 개월 이후에는 여러분들께서 어, 굉장히 지금 근로소득보다도 이제 주식소득이 더 크게 늘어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어, 근로소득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는 거죠. 내 집 마련도 하고, 그리고 경제적 자유도 만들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어, 근로소득만으로는 절대 이렇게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테크를 자, 잘해야 되고, 재테크 수단으로는 뭐 부동산도 있고, 뭐 주식도 있고, 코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해외 뭐 옵-, 선물 옵션도 있고, 여러 가지 파생 상품들도 있는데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요, 주식을 하루에 욕심 없이 오 퍼센트씩 제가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고, 그리고 공부를 하세요. 그렇게 되면은 육 개월 이후부터는 여러분들도 실전 투자 대회 나가서 입상하실 수 있는 실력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또 목표가 제가 경제 유튜버이기 때문에 구독자 백만 명, 이게 제 목표입니다. 백만 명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한농화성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굉장히 끼가 좋은 종목이고, 어, 사상 최고가 가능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는 선두업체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 관계사인 한농화성 집중하셔가지고 이 종목, 어, 크게 물리신 분들 절대 여기서 뭐 매도하시거나 손절하지 마시고 홀딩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린 종목 씨젠 수익이 잘 났습니다. 와, 오늘 너무 월요일부터 기분 좋게 수익이 잘 났고요. 지금 최근 이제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오늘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일 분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시초가에 추천을 드렸는데 시초가가 일 점 사 퍼센트에 시작을 했습니다. 일 점 사 퍼센트에 시작을 했고요. 장중에 시 사십육 분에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일 퍼센트대 시작을 했고, 어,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했죠. 자, 일 퍼센트에 시작했던 주가가 이십이 퍼센트까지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시가 대비해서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제가 이 씨젠이라는 종목, 코로나 관련주죠. 코로나십구 관련주 이 씨젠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받고요. 추천드린 이유가 있겠죠. 자, 보시면은 장 시작하기 전에 나온 기사입니다. 자, 팔월 십팔일 오후 한 시 십일 분. 자, 어제 일요일이었죠. 어제 일요일 팔월 십팔일 날에 나온 기사 보면은 귀해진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자, 진단키트 하면은 당연히 대장주가 씨젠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씨젠이라는 종목 당연히 월요일 날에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장 시작하기 전에 다시 한번 오늘 장 초반에 코로나 관련주 씨젠이 또 부각이 되겠구나라고 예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시초가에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시초가에 일 점 사 퍼센트대 시작을 했고 장중에 아홉 시 사십육 분경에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상승하면서 시가 대비해서 약 이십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시가 대비해서요. 자, 많은 분들 수익 챙기셨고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수익 인증해주신 또 제가 아끼는 사랑하는 수제자분께서 이렇게 수익 인증을 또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팔월 십구일 씨젠이라는 종목으로 삼백구십만 원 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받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수제자분께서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지가 육 개월 이상 되신 분입니다. 자, 육 개월 이상 되신 분이고 이분께서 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현재는 시드가 삼천만 원 이상으로 시드가 늘어나서 이렇게 하루 만에 삼백구십만 원, 뭐 일반인 월급을 하루 만에 단타로 수익 잘 챙기셨습니다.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보셔가지고 저한테 고맙다는 인사들 많이 해주시는데 어, 너무 기분이 좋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만 원 가지고 오 개월 만에 삼천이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공일공 구공육오 팔칠공육 이 번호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매일매일 두세 개씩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 매일 수익 챙겨드리고 있고요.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투자금 백만 원만 가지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일 개월 차에서 오 개월 차까지 첫 달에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오 개월 차에 삼천이백까지 이렇게 시드를 일단 늘리는 겁니다. 이렇게 오 개월 동안 꾸준하게 수익이 난다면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 시드가 늘어나는 거죠. 자, 그리고 육 개월 차부터 매달 수익금 삼천이백씩 생기시면은 수익금은 이때부터 인출을 하셔서 뭐 생활비나 저축하시면 되고, 자, 이 오 개월 기간 동안에는 시드를 늘리기 위해서 이제 재투자를 계속 하시고 육 개월 차부터는 이때부터 인출하셔서 생활비나 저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수익을 깔끔하게 잘 챙겨드렸고요. 지금 주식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지금 시장이 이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많이들 힘들 거라고 봅니다. 자, 주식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 어, 제 방송을 통해서 많은 거 좀 가져가시고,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입장하셔가지고요. 매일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고, 자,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 공일공 구공육오 팔칠공육 번 이 번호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입장하셔서 수익 잘 챙겨가시는 투자자, 성공 투자 하시는 투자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